자기장 그렇게 멀진 않네.
오, 여기 칠 탄 좀 더 있네? 어, 아, 그, 저거 개머리판 있는데. 개머리판 드렸어야 돼. 깜빡했다. 개머리판 필요하신 분 있어요? 개머리판 필요하신 분 없어요?
난 스카라서
만두형은요?
치크 패드가 필요한데.
개머리판 필요 없어.
차를 찾아야 됩니다.
일단 타실래요?
음.
차 찾아서 올게요.
난 자기장 안에 갖고 오면 되지.
멀다. 이거 차 있어야겠다.
근데 이 도로에는 차가 진짜 없던데.
그죠? 좀 더 가면 근데 있는데? 저기 있네.
여기 있다.
형이 타세요.
차가 차가 필요해 근데?
오케이. 필요하지.
차는 괜찮지. 뭐야?
와우.
어, 저기 보급 떨어졌는데? 보이죠? 갔다 올게요. 그거 안 먹혔을 것 같은데?
맞네? 방금 떨어진 거 이가?
그렇긴 한데 왜 주변에 사람이 없어가지고.
니 다 물어. 나 만두 테러 갈게.
와, 대박이다. 길리에 그로자네. 에이알 소음기 있는 분 없죠?
와. 야, 소음기 없어.
소음기가 필요한데.
어디로 갈 건데? 위로 갈 거야? 가타카 쪽 갈 거야? 아 이거 족같은 평지잖아 이거. 여기 먹어야 된다 여기. 난 에스알 없어가지고 평지에서 싸우면 무조건 지는데?
에스알 볼트 액션 쓰시는 분 있어요?
응?
다 디엠알이에요?
나 디엠알.
스크스인데 파츠가 아무것도 없어.
그래요? 제가 드릴게요. 스크스 파츠 다 있어요.
스크스 파츠가 문제가 아니고 배율이 없어.
배율 있어요.
배열 아까 육백 떠가졌잖아.
아, 배, 육 배 제가 먹었는데 제가 팔 배를 가져와가지고.
어디 가지?
보조개는 뭐야?
보정기 쓰세요.
여기 감사.
저는, 저는 그로자를 안 달려요. 어, 오토바이 어디가?
칠 탄 조금만 더 주라.
한 사십 발 드리면 되나?
한 사십팔, 사십사?
제가 백삼십 발 있거든요, 여러분. 들어갑시다. 이거 가야겠다.
다음 자기장 보고 들어가자. 일 번 갔다가,
일단, 일단 근데 노란 핑까지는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음, 거기 가, 거기 가서 해우소 있다가,
와, 개멋있게 점프하네.
나도 점프가,
여기, 여기 해우소 있는다고? 세 명이서?
아니, 다음 자기장 보게, 여기 있다가.
이상무. 하.
너무 무섭잖아 여기. 여기 너무 무섭잖아.
<laughs> 문 닫아!
너, 너 길리니까 나가 이 새끼야. <laughs> 너 길리니까 나가. 너 나가라고.
안 돼. 저기 집에서 나온 애들 없나?
드링크가 있네.
집에서 나온 애들 있으면 따야 되는데. 집에 잠기는데.
길린 놈이 왜 여기서
아니, 길리, 길리가 총알을 막진 못하잖아요.
여기 봐야 돼. 왼쪽 언덕을 봐야 돼. 왼쪽 언덕.
못 찾겠지. 설마 찾겠어?
아, 팔 배 너무 빡세다.
내 거랑 바꾸자 그러면.
아, 이거, 어디로 가지?
떨굴까?
어디로 갈까? 여기? 여기 박을까, 그냥?
어딜 가나 사실.
솔직히 이거 레알 이거 다 죽고 나서 차 타고 여기 여기 이쪽에 박고 올라가면 안 되냐?
그래도 되고.
그게 베-, 제일 베스트긴 한데. 일단 화장실 갔다 올게요.
우리 주변에 일단 아무도 없지 싶다. 여기 자기장이 멀었어가지고. 야, 안에 있자, 좀 더.
음. 잠길 때 같이 떠가지 뭐. 씨발 <laughs> 존나 무섭네. <laughs> 무섭다.
뭐야, 취소. 취소 어떻게 해, 취소. 와씨. 와. F 취소 아닌가?
아니, 그냥, 그냥 다른 총 넣으면 만들면 될 텐데.
문이 열려가지고 깜짝 놀랐네. F 누르면.
아씨. 우리 차 있어서 여기 있는 거는 들켰을 거고. 어디로? 저기 핑으로? 노란 핑?
자기, 자기장 한 오 초 남.
근데 저기로 가면은 약간 요, 요, 요런 데 있죠. 파란 핑. 파란 핑?
음.
하여튼 요쪽. 우- 우리가 바라봤을 때 여기 스마트 핑 저기 바위 보여요? 바위? 여기서 보이면? 바위 보이세요? 여기 딱 스마트 핑 삼십오 쪽 바위.
음.
바위 저쪽이랑 그 오른쪽이 뭐지? 해우소인가?
음. 음.
저 바위 옆에 우아즈를 잘 대셔야 되는데 그래야 엄폐가 될 텐데 우리가.
아니. 일평집.
일평 일평집 말고 저기 바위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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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자기장 온다, 자기장 온다.
아.
오.
여기 해우소도 가야겠다. 노란 핑에 해우소 있네. 이제 뒤에 봅시다. 뒤에.
아, 무서워. 난 그냥 들어가 있을래.
밀밭에 없는 것 같은데?
없어, 밀밭에 없어. 우리 뒤는 없고, 여기 왼쪽 언덕을 봐야 된다, 여기.
이제 차 안 들고 갈 거죠?
가운데.
레알 여기서부터는 진짜 여기 다 여길로 다 올 거야. 평지에.
이거 왼쪽으로 언덕 깎아서 도는 거 괜찮을 것 같은데.
옐로.
네, 오른쪽으로 도는 거는 집이 있어가지고 좀 위험해 보이지 않을까요?
음. 음. 싸울 준비하는데 어디 가든 있다, 지금.
왼쪽으로 지금 돌까? 아니면은
지금 가야지, 지금부터.
지금 갑시다 그러면. 뒤쪽 우리 우리가 아까 봤을 때 반대편에서 오는 애들 넘어오는 애들 있, 있는지 봐야 돼요. 제가 제일 바깥으로 이게 밀밭에서 갈게요.
일 번 핑보단 둘러 가야겠다. 별로. 일 번 핑, 아까 일 번 핑 가면 저 집에 보인다. 정면으로 가면 될 것 같다.
집에 있을 것 같은데.
우와, 뭐야.
너무 무서워. 우와, 소리.
정면에 있다, 거의.
오. 대, 대포 소리 개꿀.
아, 저 바로 밑에 있다. 우리 바로 밑에.
어, 여기
벌구야 빨리 와야 돼. 이거 쟤들 잡아야 돼.
가는 중. 왼쪽은 없어요? 왼쪽 제가 보면서 또 왼쪽에도 소리가 나긴 나는데.
일단 저 밑에부터 잡아야 돼. 폭 있으면 폭부터 던져.
보인다 보이긴 보인다. 쏠까? 쟤들 다른 애들 쏜다 근데.
폭부터 뭐, 폭부터. 폭이 없네. 잡자 잡자 잡자. 싸 싸 싸 싸 싸 싸.
아, 저, 가는 중. 멀다. 어, 쏜다. 왼쪽에서 우리 쏜다.
어어. 야 이거 아니다 이거 이거 아니다 이거 이거 아니다 이거 다른 데 쏜다 이거.
킬, 길 잡던 거 사망.
저기 이백 더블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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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쪽에서 그냥 서서 쏜다 개새끼 저거.
아.
슈발 새끼가 돌았나.
저기 길리 있다.
길리 씹새끼가 저거 더블유고.
연막 연막 연막이 한 명. 한 명 남았거든 바로 밑에.
네, 술탄 던졌어요, 제가. 끝.
아니 한 명 더, 한 명 더.
천천히, 천천히.
아.
우리 저기 왼쪽에 길리 보고 있어가지고 지금. 술탄.
길리 길리 지금 안 보인다.
어, 왜?
왼쪽 왼쪽 잡아줘 왼쪽.
사망.
왼쪽 잡아.
사망 사망 사망.
어, 저기 이백육십오.
와, 잘 쏜다.
이백육십오.
어 이거
앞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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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백사십 나무. 노란색 노란색 노란색고 삼백사십.
아!
아씨.
이거 다른 데 쏜 거야? 이거 뭐, 뭐야? 분명히 차 쏜는데?
삼백사십 나무.
이백칠십오 더블유 쪽 나무도.
삼백, 삼백오십.
저거 네가 잡아줘야 돼.
와, 이걸? 오면 살림.
아. 일단 만두부터 좀 살리게.
네, 제가 저쪽 보고 있을게요. 아니, 저기 길리 저기 끝에 있다. 이백팔십 쪽. 저 두 번째 기절.
아씨.
오, 뭐야? 어, flare, flare. Flare 쐈어, 저 새끼가. 빨리.
안주.
빠르게. 아. 아.
아.
두 번째 기절이었는데 나부터 살렸어야 되는데 이건.
몰랐어.
왼쪽, 왼쪽, 왼쪽.
아, 탄도 없다, 씨.
그로자 드세요. 제 거 칠 탄으로 바꾸세요. 왼쪽에 제, 제 있는데 이백육십오 쪽에 저기 가야 돼요, 민재형. 형이. 형이 약간 오른쪽으로 언덕 밑으로 타고 돌아줘야 돼요. 요쪽 핑 쪽, 요쪽 핑 쪽. 아니야, 아니, 오, 오, 오른쪽으로 가야 돼. 왼쪽으로 오면 안 돼, 민재형.
오, 오른쪽, 오른쪽 사람, 오른쪽 사람.
오른쪽 사람. 오른쪽 뛰네, 오른쪽 뛰네.
만두 오른쪽 사람.
아. 아, 나이스.
나무 나무 오케이.
왼쪽, 이제 왼쪽.
이 앞에 노란색 옷 있을 낀데, 잡아야 될 낀데.
왼쪽에 길리. 저기 있네. 왼쪽, 왼쪽에 길리 있네.
확인.
아, 그걸 맞았네.
아 씨발 이걸 맞네.
아, 오른쪽에도 있다. 이 각이 연막 없어요? 형, 형 자리에 연막 뿌려야 될 것 같은데.
한 팀 더 있을 건데 계속 그런데.
아, 쟤네 자기장 좋네.
밑으로 빼, 그냥.
예, 괜찮은 것 같아요. 저기 차 있던데 차를 먹는 게 또 괜찮을 것 같아요.
한 팀은 저기
아, 오반가? 이거 오히려 판단, 어, 쏜다.
아, 안 돼, 들켜서.
차 뒤쪽에 뒤쪽에 하나, 언덕 위쪽에 하나. 아!
아!
아! <laughs>
아, 이거 내가 누웠으면 안 되는 건데.